한중 군당국이 이일 한국군과 중국군 동부전구 해, 공군 사이에 핫라인을 구축하기로 합의했다. 국방부는 한중 국방부 간 직통전화를 통해 김상진 국제정책관과 중국 국방부 송옌차오, 송연초 국제군사협력판공실 부주임이 십구 차 한중 국방정책실무회의를 열었다고 이날 밝혀 양측은 회의에 이어 김 정책관과 츠궈웨이, 자국외 국제군사협력판공실 주임이 참석한 가운데 한국 해, 공군과 동부전구 해, 공군 사이에 핫라인을 개설하는 내용의 한중해, 공군 간 직통전화 양해각서에 서명. 중국은 통합군 체제를 운영하고 있는데 전구별로 각 사령관이 지휘권을 행사한다. 북부전구는 만주와 산둥반도 등을, 동부전구는 상하이, 저장성, 푸젠성, 장쑤성 등 동중국해와 대만해협 일대를 관. 양측은 국방부 핫라인과 우리 해, 공군 북부전구 해, 공군 핫라인도 이미 갖추고 있지만 동부전구와의 핫라인을 또 만드는 것은 미중 갈등의 격화 등으로 인해 이어도 인근 등에서의 방공식별구역, 어디즈, 진입 등 군사적 긴장 가능성이 거론되는 것에 대비하기 위한 조치로 국방부는 한중 군사당국 간 소통을 강화해 공중, 해상에서 우발적 충돌을 예방하고 군사적 신뢰를 한 단계 높이게 될 것으로 기대한다며 한반도를 포함한 역내 긴장 완화와 평화정착에 기여할 것으로 평가한다고 밝혔다.